여보세요?
아, 뭐, 고사님 죄송합니다. 그, 그, 아까 좀, 낮에 전화 드렸던 그, 그 서귀포 사람입니다.
예, 예.
아니, 밤늦게 정말로 죄송합니다.
예, 그런데요.
아이, 뭐, 거사님한테 좀 조언을 듣고 싶어서 전화 드렸습니다. 밤늦게.
예, 예, 말씀해 보십시오. 예.
아, 양해 안 하신다면은 차후에 전화 올리겠습니다.
아니, 뭐, 어차피 통화가 됐으니까 말씀해 보십시오.
아이고, 죄송합니다, 거사님. 그, 아까 그 거사님 제가 그, 그, 음주 관련해서 제가 술 한잔 했습니다.
예,
이게.
예, 예,
그래서 하도 답답하고, 그, 낮에 예, 전화 올렸던 내용 관련해서 좀 하도 답답하고 그래서 다시 전화를 올렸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거사님. 그 물론 뭐 거사님께서 뭐 다른 분들 많이 이렇게 예, 통화상이나 그 직접 대면하시는 건 저도 그 유튜브상 알고 있습니다. 예. 네. 아, 거사님 죄송합니다. 예, <laughs> 심한 말씀드리겠습니다. 밤늦게.
예, 음,
정말로 죄송합니다. 그, 그 삶이 괴로운 이유가 물론 아까 저 낮에 거사님께서 좋은 말씀을 했지만은 그 여하튼 저는 그렇습니다.
예.
예. 예, 현실에 부딪히고 저도 오늘 하루 종일 이렇게 뭘 했지만 예, 그, 예, 그 이유랄까 그 그게 뭘까라는 그 현실에 부딪히는 그런 삶의 그 교절기를 따져보니까 아, 참 그래서 전화를 드렸습니다. 죄송합니다. 밤늦게. 예, 그 다음에 한 말씀 해주시면 아 물론 뭐 아, 거사님께서는 뭐 제가 보기에는 맹렬하시게 아니면 뭐 어, 예, 알아서 하라라는 취지로 저는 들립니다만은 좀 한 말씀만 부탁드리면 어떡하 죄송합니다, 거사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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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밤늦게.
그런데 말입니다.
예예.
근데 술 먹는다고 해결이 돼요?
아, 근데 저도 아까 답답해서 거사님 말씀하신 대로,
예.
어, 하다가 하도 그, 거사님 말씀 이후에 제가 사무실 퇴근한 다음에, 예, 동네 지인들하고 한, 한소리를 했습니다. 예, 솔직히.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예, 예, 예,
그게 아니라, 그 술 먹는다고 해결될 게 아니니, 예.
예,
도대체, 어, 괴로움이라는 것이 뭘까? 가령 그, 이, 이, 가령 우리의, 우리의 삶이란, 예를 들어서, 이 빰, 빰 맞을 때 빰에서 일어나는 그거와 같은데 모든 삶의 경험이라는 것이 실제 경험은.
예, 예,
그런데 그것이 괴롭고 괴롭지 않는 차이가 있는데 그 차이가 뭘까? 아, 이걸 참 연구를 하셔야지 술을 드시면 어떻게 해요?
예. 아, 거사님 죄송합니다. 제가 진짜 <laughs> 음주한 거로 죄송합니다. 정말로. 근데 하도 답답하고 미쳐서 전화를 드렸습니다. 예. 정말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답답하면은 왜 답답한가?
근데, 예, 예,
그 문제를 한번 알아보려고 생각을 하셔야지. 답답한 걸 갖다가 술로서 잊으려고만 하면은 술 깨면 다시 또 답답해지고 술 깨면 다시 답답해질 텐데 그래가지고 해결돼요?
예, 예, 예,
응? 술, 아- 술을 안 먹어야 왜 답답한지 도대체 답답한 건 이유가 뭔가? 응? 그것이 왜 답답한 건가? 그걸 한번 음, 확인하려고 노력을 해보시면은 거기에 문제의 해답이 있을 텐데 해결의 열쇠가 있을 텐데. 음? 만약에 돈이 없어서 다 답답하고 괴롭고 어?
예,
가령 뭐 그래서 어, 다 재산이 다 날아가서 답답하고 괴롭다면은 그럼 도대체 스- 그 부처님 같은 사람은 도대체 그 미친 사람 아니에요?
예,
그 왕자, 그 태자, 그 돈 많고 여자도 많고 어? 그랬는데 그걸 다 버리고 하나도 없는 거지가 돼서 한 끼 빌으면은 먹고 한 끼 못 빌으면은 굶고 그래도 지금 다들 사람이 어, 성인이라고 위대한 성인이라고 그러고 있잖아요.
예, 예.
보세요.
근데
석가모니 부처만큼 그렇게 없어졌어요, 전부?
거사님, 모르신 말씀을 제가 백 퍼센트 인정한다, 하, 하고요.
예.
그, 뭐라 그럽니까? 그, 당장 괴롭고 하다 보면, 그, 거사님한테 결례임에도 불구하고 이 늦은 시간에 전화 올린 거는 정말 죄송합니다. 예. 다만, 예,
아니, 그러니까 당장 괴롭다라고 하는 것이 정말 괴로움이어서 괴로운 거예요?
예.
아니면은 뭔가 삶에 대해서 뭔가를 잘못 생각해서 괴로운 거예요? 도대체 괴로움이라는 것이 있는 거예요, 원래?
그런데 자꾸 어? 마치 괴로움이 실제인 것처럼 괴로워서 술을 먹었다느니 어쨌다느니, 응? 그런 헛소리를 하고 있으니까 그래가지고서는 어떻게 괴로움에서 벗어나겠어요?
근데 거사님, 그 낮에도 저한테 그 말씀해 주셔서 제가 지금 전화 드린 이유가 그건데, 사실은 그러한 그 결단이랄까, 그러니까 거사님 말씀이 옳으신 걸 인정하다 보니까 또 생각을 전화드렸습니다. 죄송합니다. 근데 그러한 구, 그러니까 생각, 예, 생각의 내용하고 실제로 하는 것이 거사님 말씀대로 구분을 해야 돼, 돼야 되지만, 예, 거사님 말씀은 그렇게 이제 구분을 해, 예, 이, 당위적으로,
아니, 구분을, 구분을 머리로 하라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뺨 맞을 때 똑같은 뺨에서 일어나는 어떤 느낌은 똑같은 건데, 어떨 때는 그것이 괴로움의 원인으로 되고, 어떨 때는 괴로움의 원인이 안 되게 되는 그 이치를 한번, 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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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번 그 저기 뭐예요, 화두로 삼아서 한번, 어? 이해를 하려고 해보세요. 바로 거기에 해답이 있으니까. 술은 백날 먹어도 해답이 되질 않아요.
예.
열쇠 해결이 되질 않아요. 그래서 만약에, 만약에 뭐가 좀 답답하면은, 그러면은 부처님의 경우를 봐요.
죄송합니다, 거사님. 근데,
부처님은 왕자리도 버리고, 앞으로 그 왕이 될 그런 태자의 자리도 버리고, 그 많은 재산도 버리고, 그 많은 여자들도 버리고, 그렇죠.
예, 예,
어, 출가를 한 그 이유를, 그, 그럼 그 미친놈인가? 응?
예, 예,
완전 또라이인가? 아니면 그것이, 응? 자유의 길인가? 응?
예,
한번 그 점을 갖다가 한 두 가지, 그 두 가지 과제를 드릴 테니까, 어? 그 두 가지를 한번 연구해 보세요.
예,
그것이 이해가 되면은 대자유의 삶이 될 거예요. 재산 있고 없고는 관계없어요. 부처님 봐요. 재산 다 버려도 대자유인이 되고 이천오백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사람으로도 추앙받는 사람이 됐잖아요.
예, 예, 예,
그런데 그 뭐 지금 뭐 재산이 뭐 그 나라가니 뭐니 하면은 뭐요? 그냥 그거는 그냥, 어? 어떻게 보면 그냥 범부, 그냥 무지한 중생일 뿐이잖아요.
예,
아, 그래서 서울대학교 나왔다며요. 응?
예,
그렇다고 한다면 그래 술이나 먹고 그렇게 피해야 되는 게 그래 서울대학교 나온 그 머리 좋은 사람이 할 일이요 그래?
예,
그 좋은 머리로 부처님이 어떻게 그런 재산도 다 버리고 모든 것을 다 버리고 거지가 됐음에도 어떻게 대자유인이 됐는가?
예, 예.
그걸 한번 연구해 보시라고요. 응?
아, 거사님 죄송합니다. 밤늦게. 예, 그, 알겠습니다, 거사님.
예. 그리고 그 해결은 오늘 낮에 이야기했던 그 뺨에서 일어나는 그 느낌에 대한 어쩌면 괴로움의 원인이 되고 어쩌면 괴로움의 원인이 되지 않는지 거기에 해답이 있으니까 그 부처님의 경우와 그 두 가지를 한번 연구해 보세요.
예, 예.
그게 해결책이에요.
거사님 죄송합니다.
예.
예,
그러면은 서울대학교 나온 것보다 그 소리보다도 훨씬 더 대자유인이 될 거예요.
예, 고맙습니다, 거사님.
예, 예,
그, 밤늦게 전화 주셔서 정말 죄송합니다.
예, 예,
다음에 또 전화 올리겠습니다.
예. 예, 그러세요. 들어가시세요.
고맙습니다.
예.
예, 예.